안녕하세요, 쥬쥬입니다. 오늘은 이 귀여운 곰돌이와 함께 리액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리액션할 영상은 요즘 너무 핫한 찰스엔터의 월간데이트 사월호가 나왔다고 해서 보려고 합니다. 음, 찜질방을 갔구만.
월 데이트 상대는 광태님이십니다.
오, 오.
광태님은 제가 월간 데이트 두 번째 고백이구나.
네, 알아요.
자존심도 다 버리고 두 번째 고백. 어쨌든 화장하고 오겠습니다. 영. 준비를 마쳤고 저 출발한다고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뻐. 찰스 예뻐.
광태님!
아니, 찰스가 데이트하면서 점점 예뻐져요.
저 출발했어요. 일단 <laughs> 이따 봐요. 네. 열어요! 저도 꽃을 선물하려고.
어, 서로 꽃 선물해.
뭐예요? 뭐야?
뭐야.
직접 만들었어요?
아니요, 너무 예쁘죠?
응.
어, 대박이다. 근데 꽃 너무 예쁘다.
만나는 분들마다 자꾸 꽃을
네.
아, 진짜
주는 거예요.
네.
센스가.
아, 뭔가 아, 내가 원조인데.
저 카드도 너무 예쁜데?
아, 근데 예쁘다. 빨리 타.
어, 뭔가 찰스 스타일이야.
되게 장난스럽다, 꽃이.
뭔가 엠프피스러워, 꽃이.
장난스러워. 우와, 이런 꽃은 진짜 처음이다.
예쁘다.
감사해요.
어디서 산 거야?
오랜만이에요. 네.
진짜.
여자가 이렇게 데이트할 때 데리러 온 적 있어요?
아니요, 진짜 처음이에요. 그래서 내 여자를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엄청 했어요.
그래, 찰스가 상여자라니까. 데리러 와가지고.
믿어도 되죠?
<laughs>
아, 긁힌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잡돌이 시작해야 되겠는데.
등산하려고 얼마나
아, 잡돌이 해주세요.
저 스물일곱 살이니까 칠 년, 팔 년?
헤매를 받을까? 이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저번에 데이트 장소가 경복궁이었잖아요.
왜? 헤매 왜 안 했어, 광태.
계속 변경됐죠.
내려와가지고 그니까
원래는 등산하려다가 경복궁 한복 데이트 하려다가 갑자기 하남 스타필드 찜질방 가봤죠?
우리 찰스 엄청 예쁘게 하고 왔는데.
당연히 여자랑 가봤죠.
아, 당연히 여자. 저 그, 그때 저 고등학교 좋던데요.
뭐가?
아, 제 스타일이에요. 제 스타일.
아, <laughs> 남자 좋아해.
그 장난스러운 게 다 제 스타일이에요.
오, 광태님 엠비티아이 에프지였죠?
아오. 약간 찬영 광태 해야 될 것 같은데?
월간 데이트 최초 외향인 수용자예요.
광태 나랑 엠비티아이 똑같다.
다 아이셨어요, 그러면?
예, 예.
장...
이게 광태님 분명히 스토리 답장하는 거 flirting이라면서요. 근데 왜 저한테 스토리 답장해요?
아, 갑자기 땀이 나네.
<laughs> 아니, 어이없게 스토리 답장하지 마요.
오늘 축하했는데 <laughs> 스토리 답장을 하게 뭔가 재밌게 올려요.
네.
마음이 있네. 응, 찰스한테 마음이 있네요.
요즘 어떠세요? 너무 바쁘죠?
감사하게도.
진짜
음,
아,
광태님이랑 수영해도 너무 재밌겠다.
수영이요?
뭐야?
응.
아, 바다 수영 진짜 꿀잼.
저도 수영 자, 잘해요.
진짜요?
진짜 잘해요, 저 수영.
전 수영 못해요.
응?
그래요?
환승연애 안 보셨, 제대로 안 보셨네.
뭔가 잘할 것 같이 생겼어.
아, 그것까지 어떻게 기억해요?
아, 그건 그렇지.
와, 아 해파리가 진짜 이따만한 게 막 떠 있는 거예요. 걔를 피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둘이 반말 모드 했으면 좋겠다. 약간 친구가 같은 느낌이긴 해.
아, 너무 웃긴 게 월간 데이트에서 이렇게 남자가 너 말 많은 거 처음이어가지고 난 너무 아, 진짜 웃겨.
이라서 그래요, 이라서.
아, 오랜만에 막.
귀엽다, 귀여워. 뭐 사귀게요? 그 광태 퍼컬 찰스라는 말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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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생각해요?
왜 그런?
센 여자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광태님을 잡아주시는
그래, 찰스랑 잘 어울려.
그래서 그런 건가?
변태 스타일이잖아요.
<laughs> 변태라니요.
그 변태요?
막대주고
변태라니요.
변태 맞잖아요.
좋아하네, 좋아해.
막대한 여자 좋아한다는데. 아니요? 왜요?
점, 점점
점점 점점.
점점 얼굴이 관리받는 사람 같은데.
응.
응?
그냥 예뻐졌다면 되지.
예쁘다고 해.
아,
뭘 또 관리받는 사람이야.
그래.
그 말이 너무 어려워.
아유, 쉽게 또 표현 안 해준다
예뻐졌죠?
진짜.
또. 아이, 그래, 찰스 상여자라니까.
하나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광태야, 꽉 잡아. 우리 찰스.
어, 이거 잘 나왔다.
어, 이거 좋다.
응, 응. 그냥 이걸로 하자.
오케이.
음, 오, 예쁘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사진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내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 나 하늘색 잘 봤네.
그래.
진짜 몇 달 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찰스 퍼컬 여쿨?
퍼컬이 데이트인가 봐요.
점점 더 예뻐진 거야, 진짜. 좀 카메라 각도를 알아서 그런가?
그래. 데이트 이거 찍을 때마다 예뻐진다니까.
완전히 커플이잖아. 저랑 가능성 열어뒀어요?
저번에 먼저 닫아주셨잖아요.
<laughs> 절벽을 쳤군.
안 된다고. 크리스천 아니잖아요, 저.
아,
그래서 안 된다 하지 않았어요?
광태님 먹어요.
어, 먹여줘! 근데 너무 잘 받아 먹어.
광태님 키 몇이라 했죠?
팔십오요.
아.
소매 벗기 제 트레이드 마크잖아.
아니, 손을 약간 <laughs> 자꾸 긁어.
누가 찜질방송 이거를 벗냐고.
이 걷어줘야지 딱 핏이 산다고요. 참고하세요.
아.
헬스장에서 이 걷어줘요. 남의 거는 저거 걷어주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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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이거 걷어주는 게 이게
어, 비슷한데?
있으면 안 되는데.
비슷하면 안 된대. 야, 이씨.
재밌다. 너무 편하다.
너무해. 아!
왕돈가스 and 미역국수.
팔이 긴 남자를 만날 테야. 음,
살 빠졌어요?
아, 저 맞았어요, 심지어.
왜요?
뭐 왜냐 물어보면 뭐라고.
에이, 진짜 내가 긁혔는데?
많이 먹었겠지. 많이 많이 먹었겠지 뭐.
일이 바쁘다는 게 일이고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음.
찰스 너랑 하려고. 연애 안 하고 있잖아.
저도 바빠서.
아니 솔직히 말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그래, 안 하는 거잖아.
막상 다가오면은
아, 안 하는 거야.
다가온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니, 진짜 없었어요.
있었을 것 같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 없었는데?
거짓말하지 마.
완전 완전
다 먹었다. 십 분 걸렸네.
십 분 컷. 둘 다 잘 먹네.
이제 간식을 먹읍시다.
좋아요.
그래, 간식배 따로 있지.
근데 이게 잘 맞는 게 너무 웃겨. <laughs> 소식자랑 왔으면 서운했을 것 같은데.
소시지를 먹으면 내가 다 먹으면 되지.
근데 이게, 어, 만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거
근데 많이 드셨죠?
아, 그렇지.
먹는 게 잘 맞아야 돼요, 진짜.
아, 여기 라면 안 파네.
일단 그러면은 계란이랑 식혜만 시켰어.
혹시
아, 네. 아, 맞아요.
어, 알아봤어.
안녕하세요.
너무 팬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역시 월클이다, 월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냥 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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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팬이어가지고
아, 아니, 아니, 아니.
음, 서비스로 주려고 했구나.
아니, 그래도 제가 네? 네?
결제 안 해도
잡아요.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와, 다리털 개 많다.
그죠?
<laughs> 왜 저리 많아?
짱이죠. 원래
죄송합니다.
어휴.
좀 편하다.
진짜 약간 오래 사귄 커플 느낌이다.
어? 오늘의 프로모션? 마사지 받고 싶죠, 솔직히.
좋긴 하죠.
<laughs> 찬미가 쏠게요.
헉!
진짜요?
이, 이거, 이거 받을까?
좋아요. 오, 뭐가 괜찮죠?
좋아, 좋아. 좋다, 좋다.
마사지도 쏘는 여자야?
대박이다.
최고다.
좋다.
어때요? 월간데이트 짱이죠?
짱인데요? 복지인데 복지. 저보다 동그란 사람 흔치 않거든요.
뭔 소리가 하나도 안 동그래요.
살찌면 이렇게 돼요.
하나도 안 동그래요.
그거 살찌면 이거 혹시 누가 입고 너무 야하지 않아?
그거 보시는 시청자분들 판단하실 것 같아요.
둘이는 안 야해 보여. 찐친 같아.
나 진짜 마음 입고 그럼 너무 설렐 것 같은데?
그니까. 설레요?
설레?
사실은 서로 골라준다는 게 찰스님 옷 쇼핑하는 것 같아요.
원래 그래요.
남자 봐요? 저 여자 볼게요.
뭐야?
여자들 옷만 봐.
서로 골라주는 거야?
예쁜데?
제공해드릴게요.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사줄게요.
오.
갑자기요?
어, 진짜.
왜 자꾸 사준대, 찰스?
이렇게 세 발 결제해드릴게요.
진짜 멋있다.
결제해주는 여자.
와씨.
아, 네.
그 하품, 아니, 하품하니까 나도 지금 졸려.
저희는 이 쿼터 스테이크 예약했고요. 잘 광태님을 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왜요? 편해요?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음, 그래, 그러다가 사귀는 거야.
이게 최고의 칭찬이에요. 원래 다른 촬영하면 막 긴장
그래, 둘 다 잘 먹어서 좋다.
괜찮아요.
천생연분이다.
제가 그동안 광태님한테
아, 나 이렇게 이 팔 챙겨주는 게 너무 좋아. 묻을까봐.
응?
아,
그렇게 먹어요? 그, 그런 전 성공이 저는 저를 안 좋아하는 게 신기해요.
아, 아닌데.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런 마인드면 무조건 성공하죠.
착하고 귀엽고 매력 있고 어떻게 안 좋아하지?
곧 생기겠네. 응.
고트지, 고트. 유튜버계의 고트. 그러니까 이성을 대할 때도 너 나 싫어해? 그럼 오케이 근데 분명히 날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
이 여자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남자 만나야 돼요. 광태 만나세요.
약간 그런 마인드. 진짜 취향 차이예요.
지금도 자존감이 높은데 살을 빼면 거만해질까 봐.
아, 근데 쉽게 그렇진 않아요.
나 진짜 살 빼면 너무 거만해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니, 쉽게 그렇진 않아요.
아니야, 지금도 예뻐, 찰스.
아, 자존감 하나 찢을 것 같은데. 광태님 이상형은 뭐예요?
이게 어려운데. 자기 일에서 최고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좋아요.
찰스라고 말해. 그래, 찰스라고 말해.
너무, 너무 추상적인가?
전 그런 사람 싫어해요.
아,
그러니까 뭔가 최고가 되려고 하는 그 야망이 있잖아요.
아, 왜 또 밀어?
그 저랑 좀 안 맞아요.
음, 지금 최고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 말 맞지?
근데 능력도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찰스라니까?
능력도 있어야 된다.
네,
아, 잘 먹었다. 배, 근데 뜻 뭔가 적당히 배부르다.
적당히 배우 맞아요.
어, 뭔가 배, 배 터질 것 같지 않은데?
생각보다
아, 그냥 사겨라고.
근데 되게 남자
와우. 아니, 말을 왜 이렇게 잘 들어?
아니요. 아, 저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아니, 격돌을 왜
아, 뭐, 되게 트렌디하시다.
제가 이별하면은 꼭 이 노래 불러요.
광태님의 이별곡.
아, 그게 뭐라고, 진짜.
아, 알지.
너무 유명하지.
그게 뭐라고 또 생각.
뭐라고 또 생각나.
이거 들으니까 그거 생각나. 늘 널 생각해.
널 생각해. 널 생각. 뭐야, 하고 싶은 말 노래로 하고 있잖아!
좋아해요.
저는
벗겨달라고? <laughs> 아, 갑자기 때리는 줄 알았는데.
어, 상여자.
맛있겠다.
대박이죠?
짠.
잘 내 꽃이 더 예쁘다.
그런 말 왜 해요?
질투.
그래, 좋아한다니까.
준빵 질투하는 게 너무 웃겼어. 그 리뷰.
아, 다 연기잖아요. 아니, 준빵 얘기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오늘.
아니 그게 너무 웃긴 걸
좋아하나 봐.
그만 좀 해요.
어떡해.
준빵을 좋아하나 봐.
마라탕 먹으면서 <laughs> 하는 게 너무 웃긴 걸 어떡해. 네.
와, 예술이다.
아, 또 플러팅 한다 또. 아, 은근슬쩍 자연스럽게.
맨... 와.
이- 이거 봤어?
아, 이거? 나 너무 좋아하지.
고급 스킬이야.
바라봐줘요?
아니요, 아니요. 비슷해요.
좋아해.
어, 맞아.
응.
저도 바라봐줘요.
아, 자꾸 하고 싶은 말 노래로 하냐니까?
좋아요, 좋아요.
정신 차리고.
봐봐요.
아, 이 노래도 좋지.
뒤돌아보면.
나올 거예요.
로이킴, 사랑합니다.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너 본다면.
뭐야?
어, 아쉬워.
이렇게 보내버려요?
헤어지기 아쉬워. 그래, 보내지 말라고.
그냥 이렇게 보내버려요?
어떻게, <laughs> 아니, 어떻게 헤어져요, 그러면?
아니, <laughs> 아니 그럴 거면 인사해 그냥.
아니.
가기 싫은 거야.
잘 가요. 즐거웠어요.
진짜.
음, 아,
아, 다음 월간데이트 상대 누구야?
질투하네?
오늘 완전 힐링했어요, 진짜.
저도요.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음, 잘 나왔다. 어, 예뻐. 뭐야? 너무 예쁜데, 영상? 예뻐. 아, 데이트하고 싶다. 끝.